안녕하세요. 시월의 첫날 화요일 아침 함께해서 행복한 사람들, 아침 삼 분 공감 시월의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 가을이 손끝에서 점점 익어가는 시월입니다. 시월에는 나의 삶이 늘 틀에 박혀 고정된 상태가 아니라 새로운 변화를 거듭하고 생명력 있는 믿음으로 시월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새롭게 보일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이 손에 새롭게 만져질 수 있도록 새로운 변화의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임의 삶이 아닌 흐름의 삶으로 개울을 만들고, 개울이 강을 만들어 바다에 이르렀으면 좋겠습니다. 늘 새롭게 변화하고 그 새로운 흐름 속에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소망하고 응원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날마다 배우며 살게 하소서입니다. 초라해 보잘것없어 보이고 아주 작고 사소한 것에서도 배울 것이 있다면 머뭇거리거나 지나치지 않고 부끄럼 없이 날마다 배우며 살게 하소서. 배움을 통해 확실히 깨닫게 하소서. 나의 삶의 위치를 바로잡게 하시고 늘 새롭게 하소서. 나의 삶이 늘 정지된 상태가 아니라 봄날에 돋아나는 새순처럼 푸르고 싱싱하게 잘 자라게 하시고, 나의 삶이 늘 틀에 박혀 고정된 상태가 아니라 새로운 변화에 거듭하여 생명력 있는 믿음을 갖게 하소서. 배움을 통하여 깨닫게 하사 나에게 주어진 소중한 기회들을 놓쳐버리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소서. 모르는 것들을 배워 알게 하시고 아는 것들을 삶에 적용시키게 하소서.
나의 삶 속에서 날마다 배우며 살게 하소서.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것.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시월의 어느 멋진 날.